안녕하세요. 3월 25일자 대진첨단소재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자 투자 핵심 포인트 짚어드릴 세력 탐정이에요. 자, 오늘도 양봉이 나왔습니다. 제가 이 대진첨단소재를 영상을 이미 양봉 나왔을 때 요때 두 번이나 찍었어요. 대진첨단소재 어떻다? 폭등 예약이다 라고 했습니다. 자, 한번 지난번에 제가 어떻게 말씀드렸는지 한번 볼까요? 자, 이게 첫 번째 영상이에요. 그때 말했을 때 이 탄소 나노튜브가 굉장히 중요한 물질이다, 폭등이 예약되어 있다, 저평가주 풀매수이다 말씀드렸었을 때 첫 번째 양봉이었고, 자, 두 번째 영상 여기서 뭐라고 말했는지 또 들어볼까요? 13,000원대에서 내려가려고 하다가 바로 양봉으로 또다시 상승 힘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상승 힘 보여주고 있다 말씀드렸어요. 자, 호재 넘쳐난다 분명 언급 드렸습니다. 여기서 지금 매수하신 분들 수익 보고 계시겠죠? 저도 지금 여러분들이 수익 봐서 굉장히 기분 좋답니다. 그런 영상에도 좋아요 한번 눌러주셔야죠. 자, 여러분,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수익을 챙겨드리고 있는데요. 자, 여기 차트에 대해서 한번 제가 좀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려볼게요. 일단 상장과 하락은 마무리됐고, 요때 양봉부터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자, 보면은 3월 19일 날 BYD CNT 공급이라고 하는 뉴스 나오면서 상방 힘을 보여줬고, 이때 횡보 구간을 이어나갔지만 이 양봉이 시작되었던 가격인 13,000원 전혀 뚫지 않았어요. 그리고 추가 호재 나오면서 보시 계약 뜨면서 쭉 상승해 줬습니다. 이제는 확실히 5일선과 11선 위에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상승 이어나간다면 정배열 상승이 있을 수 있겠죠. 그런데 분명히 여기서 윗꼬리가 몇 번 달렸었기 때문에 아, 이거 한번 올린 다음에 내리는 거 아니야? 여기서 헷갈리셨을 분들 분명히 계세요. 제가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렸었는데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이 대진첨단소재 상장했었을 때 누가 제일 많이 샀다? 개인이 제일 많이 샀어요. 근데 개인이 이 기간 동안 계속해서 가격이 내리고 있으니까 인내심이 다 떨어진 겁니다. 그래서 가격이 좀 오르려고 할 때마다 이렇게 매도를 봤어요. 하지만 이 거래를 모두 다 외인이 받아먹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보면 3월 6일부터 3월 26일 보시면 개인이 굉장히 많이 샀고, 아예 기관이 팔아치우는 거 아니야 이렇게 보실 수 있는데 첫날 거래를 빼고서 다시 한번 볼게요. 자, 보세요. 외인이 매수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개인은 이 기간 동안, 즉 요 기간 동안 있죠. 요 기간 동안 거의 매도를 잡았고 외인이 주가 상승을 주도하고 있어요. 왜? 이 대진첨단소재가 납품하고 있는 BYD 보시 얼마나 중요한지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분명히 제가 한 번, 두 번, 세 번째 영상을 만들면서 분명히 상승 나올 수 있다라고 확신한다 까지 말씀을 드렸는데 진짜 나왔죠. 여러분, 제가 대진첨단 소재에 대해서 엄청 스터디했습니다. 그냥 찍은 것이 아니에요. 이렇게 수익 챙겨드리고 있는데 지금 매수하시고 있는 분들은 수익 중이실 거고, 아직 매수하지 않았다가 이제 제 영상 보고 나서 이 사람 말대로 진짜 올랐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또다시 관심을 가지고 계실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제가 여기서 사자고 분명 말씀드린 분들은 매도를 어디서 할지, 왜 이제 매수했으니까 평단가 낮은 상태에서 지금 굉장히 기쁜 상태거든요. 오늘 7% 상승이 나왔으니까 계좌가 불어나고 있습니다. 또는 저를 이 구간에서 믿지 못했다가 오늘 양봉 뜬 거 보고 이 사람 말이 맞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신규로 매수하시고 싶으실 거예요. 아직까지 대진첨단 소재의 폭발적인 시세 나오지 않았습니다. 계속해서 상승할 수 있어요. 영상 끝까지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분명히 요 구간에서 매수 잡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걸 영상으로 한 번이나 아니고 두 번이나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왜? 제가 현재 양봉이 뜬 것서부터 1차 목표가 2차 목표까지 계속해서 여러분들을 안내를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저도 여기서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함께 최종 목표가에서 매도를 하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대진첨단 소재가 어제에 이어서 오늘 양봉 나온 것 역시 같은 보시 계약이 중요하게 작용을 했어요. 심지어 추가 수주까지 노려볼 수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게 중국 시장 그리고 보시는 유럽 시장이거든요. 물론 미국 시장까지 뚫으면 좋겠지만 이미 굉장히 큰 바이어라고 할 수 있는 중국과 유럽을 뚫었으니 미국도 뚫을 수 있을 만한 포텐셜 분명히 갖고 있지 않나요? 여러분들, 대진첨단 소재가 차트에서는 이런 식의 상승 채널을 보여주고 있지만 대진첨단 소재가 가지고 있는 포텐셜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알려드리고 있어요. 자, 분봉 보시면은 이렇게 저점, 저점, 저점을 이었을 때 이런 상승 채널 보이죠? 그리고 고점, 고점, 고점 이어서 이렇게 보겠습니다. 역시 상승 채널 보이네요. 이런 식의 파동을 그리면서 개미를 살살 털면서 쭉 가고 있어요. 자, 이렇게 되면 이 상승 채널 위로 올라서게 되면 여기가 지지선인 거 아시죠? 그래서 일단 18,000원까지는 충분히 상승할 수 있는 가격이에요. 게다가 이렇게 상승이 나올 때마다 거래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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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래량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이런 거래량 다 뭐예요? 세력이 들어왔으니까 이런 거래량 생기지 않겠어요? 어떤 세력이 왔는지 보겠습니다. 보면은 키움이 샀고요.
한투증도 샀었고요. 오늘은 미래에셋이 사고 있네요. 그리고 어제 같은 경우에는 외인도 상당히 들어왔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개인들은 첫날 이때 공모가 이후에 굉장히 상승한 상태에서 다 물려 있었어요. 개인들이 물려가지고 시세가 나오면 팔고 시세가 나오면 개인들이 팔고 이런 것을 다 외인과 기관들이 가져갔었기 때문에 개인들은 첫날을 제외하고는 계속 매도를 잡고 있었던 것이죠. 자, 외국인은 이 대진첨단 소재의 포텐셜을 알고 있습니다. 제가 미국장까지 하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의 눈으로 이 회사를 바라보고 있거든요. 차트뿐만 아니라 이 대진첨단 소재가 갖고 있는 무엇과 무엇, 기술력과 매출, 즉 테크와 그다음에 이 계약이라고 하는 건 뭐겠어요? 머니죠. 이렇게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은 요거 두 개면 바로 주가가 크게 상승을 하게 됩니다. 아무나 못 만드는 제품을 큰 바이어들이 산다. 당연히 주가가 오르죠. 둘 중에 하나만이라도 빠지게 되면은 주가가 오르기가 힘듭니다. 그런데 이렇게 작은 기업처럼 보이고 유명하지 않은 기업이라고 하지만 이렇게 아이템과 바이어를 체크할 수 있다면 주가의 상승은 따라온다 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따라서 오를 때마다 생기는 이런 윗꼬리들을 보고 여러분들 겁먹어서 아 이제 대진첨단소재 한번 올리고 떨어지겠지라고 겁먹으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게 지금 완전 최고점에서 일어나는 게 아니라 매집봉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즉 계속해서 올리려고 하는데 개인 매도가 나와서 내리고, 계속해서 주가 올리려고 하는데 여기서 물렸던 개인 매도가 나와서 내리고 이렇게 된 겁니다. 따라서 이 대진첨단 소재는 지금 5일선과 11선 위로 계속 상승을 하고 있어요. 제가 이 대진첨단 소재가 올해 계속해서 상장을 해서 분명히 올해 말쯤 올해 큰 상승을 했던 종목에 신규 상장 종목 중에 대진첨단 소재가 꼭 뽑힌다 장담하고 말씀드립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 BYD CNT 공급하는 것에 대해서 제가 BYD 분명히 설명드렸어요. 보쉬 역시 분명히 설명드렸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잊어버리셨죠? 자, 대진첨단 소재가 여러분들 얼마나 크게 성장할 기업인지 저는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근거를 바탕으로 매수, 매도 타점 모두 챙겨드리고 있거든요. 제가 분명히 지난번 영상에서 매수 타점 챙겨드렸어요. 그러면 이분들께 매도 타점도 챙겨드리겠죠. 아직까지 설마 010-4469-6279에 구독 문자 안 남겨주신 분들 계신가요? 제 영상에서 이렇게 매수 타점 챙겨드렸는데 010-4469-6279에 구독 남겨주신 분들은 바빠서 영상을 챙겨보지 못했다라고 하더라도 여기에 제가 매수할 때 그리고 매도할 때 문자 남겨드리고 있어요. 다 무료예요. 제 영상을 보시면 제가 대진첨단 소재에 대해서 얼마나 공부했는지 여러분들 느껴지실 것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확실한 근거를 바탕으로 대진첨단 소재의 상승 포텐셜과 매수 매도 타점은 010-4469-6279에 구독 문자 꼭 남겨주신 분들만 가져가실 수 있는 혜택이에요. 지금이라도 잊지 말고 여기 010-4469-6279에 구독 문자 꼭 남겨주세요. 영상은 당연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다 해드려야 되겠죠. 지난번에 BYD 보시 말씀을 드렸지만 다시 한번 얼마나 중요한 건지 말씀드릴게요. 이 대진첨단소재 CNT 탄소 나노튜브, carbon nanotube 어떻다? 이 탄소를 가지고 이렇게 결정체를 만들어서 튜브처럼 만들었기 때문에 어떻다고요? 전기 전도도가 없다고요. 이러한 물질이 배터리에 굉장히 많이 필요한데 이걸 만들기 쉽다 어렵다? 어려워요. 그래서 이러한 BYD 공급, 이 대진첨단 소재가 이 중국하고 합작을 해서 이 제작 기술력에 대해서 노하우를 제공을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CNT가 BYD에 공급할 수 있고 BYD가 어떻다? 전기차 1등이다. 테슬라를 압도적으로 제치고 전 세계에서 전기차 1등이다. 왜? 테슬라는 비싸요. 근데 BYD는 가성비가 좋습니다. 게다가 중국 정부의 힘을 얻고 어마어마한 성장력을 보여주고 있다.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5분 충전으로 400km 간다라고 한다는 것을요. 이것은 BYD만이 중국 시스템 내에서 구현할 수 있는 시스템이었다 말씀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이런 부분까지 짚어줄 수 있어야 제가 이렇게 상승을 확신해서 여러분들께 매수 타점 드리는 거예요. 게다가 보쉬에 계약한 것은 뭐냐면 가전제품용 플라스틱인데 이 가전도 뭐예요? 전기 전자에 속한단 말이에요. 자, 지난번에 말씀드렸을 때 우리나라 케미칼이 가야 할 길은 뭐다? 무기재료였어요. 왜? 이 유기물과 저가 플라스틱 범용 소재 같은 경우는 이미 중국이 다 치고 올라왔거든요. 하지만 무기재료는 어떻다? 고부가가치 상품이다. 비싸게 팔아먹을 수 있고 아무나 만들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원래 이런 게 강한 게 일본이거든요. 자, 우리나라 화학이 가야 할 길은 중국은 이제 더 이상 인건비라든지 아니면 낮은 기술력 충분히 만들 수 있는 제품들을 중국이 다 따라왔어요. 그렇게 생각해 본다면 우리가 화학으로 가야 할 길은 일본처럼 돼야 되는데 이러한 일본의 기술력은 무기재료에 상당히 많이 포함되어 있거든요. 일본도 이렇게 작지만 강한 기업들이 굉장히 많아요. 마찬가지로 우리나라도 이렇게 대진첨단 소재처럼 탄소 나노튜브처럼 만들기 어렵고 충분히 수요가 있어서 많은 바이어들이 노리고 있는 물질을 만드는 그런 회사가 있어야 어떻다? 많이 팔아먹고 그 영업이익이 다 어디로 가요? 주가 상승으로 견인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CNT라고 하는 것에 있어서 전기차 시장, 당연히 중국의 전기차 시장 계속 폭발적으로 성장하죠. 한국의 전기차 시장은 캐즘뿐만 아니라 지금 많은 국민들이 아파트 대출이라든지 아니면 물가 인플레이션을 해서 고통받고 있어서 차를 못 바꿔요. 내연기관에서 전기차를 바꾸고 싶으면 뭐예요? 돈이 없어요. 하지만 중국은 전 세계 전기차 시장을 장악하겠다고 하는 중국 정부의 강력한 의지가 있단 말이에요. 왜? 리튬이 매우 중요한데 리튬이 중국 땅에서 엄청 많이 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중국은 전기차 시장에서 독일을 제치고 어마어마한 성과를 해서 BYD가 폭스바겐을 제치고 더 커질 수 있는 요인이다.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이제 여러분들 양봉 한번 떠뜨고 나니까 제 말이 이해가 가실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분명히 시세 차익 나오는 것처럼 윗꼬리가 나오지만 거래량 이렇게 터졌는데 이게 개인이 만들 수 있었던 거래량이 아니잖아요. 왜? 횡보하고 있던 요때의 거래량과 오늘 거래량이 다른 거 뭐겠습니까? 주포가 쏘아 올린 거예요. 그리고 항상 보니까 이 대진첨단 소재는 양봉 세게 만들고 개미털이, 양봉 세게 만들고 개미털이, 양봉 세게 만들고 개미털이 패턴을 반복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양봉 만들고 이렇게 개미털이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오늘 지금 오후장이 열리면서 약간 매도세가 출현하면서 갭상승한 부분을 상당히 반납하고 있지만 어떻다? 5일선과 11선 위에 있기 때문에 이런 개미털이 페이크를 준 다음에 계속해서 상승할 수 있다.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대진첨단소재 시가총액이 2,300억 밖에 되지 않아요. 충분히 5천억 원은 갈 수가 있습니다. 두 배죠. 그렇기 때문에 2차 목표가 3만원 제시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제가 지난번에 1차 목표가는 여기 공모가 최상단인 2만원 정도까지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제가 보니까 대진첨단 소재의 차트를 움직이는 세력의 움직임을 볼 때 분명 여기까지 운전을 할 텐데 개미털이 움직임과 이런 횡보 움직임을 만들면서 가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때도 상한가였거든요. 상한가 이후에 6거래일 동안 횡보를 시키고 다시 올렸어요. 그렇다는 말은 이 대진첨단 소재의 세력들은 한번 확 올리고 장기간 횡보해서 개미털이 확 올리고 개미털이 이러한 형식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진첨단 소재가 또 내일 또 대폭등한다 이렇게 장담할 수 없지만 이런 식의 장기적 상승 흐름, 즉 저점이 증가하고 있다. 여기에 포커스를 맞춰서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어요. 이런 차트를 만들 때 어떻냐면은 와, 여기서 더 폭등하나 보다라고 개미들이 올라타게 되면 일시적으로 내려서 털어버릴 수 있거든요. 하지만 전체적으로 오르고 있죠.
자, 이렇게 대진첨단 소재처럼 신규 상장주에 대해서는 대부분의 이 투자자들이 정보가 적기 때문에 이렇게 윗꼬리만 나와도 하락하다 보다 페이크 줄 수 있지만, 제가 이 대진첨단 소재의 상승을 알 수 있었던 이유는 뭐다? BYD, CNT, 보쉬라고 하는 매우 중요한 요소들이었다라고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대진첨단 소재가 CNT 말고도 전자부품하고 있는데 이 전자부품 역시 매우 실적이 좋을 수밖에 없는 아이템이에요. 왜냐면은 점점점 모든 제품들이 전자화돼 가고 있죠. 예전에 자동차는 그냥 기계 덩어리였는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안에 컴퓨터 하나 들어있는 거예요. 냉장고도 스마트화 됐죠. 냉장고 안에 컴퓨터가 알아서 얼마나 온도를 컨트롤할지 또는 안에 냉방은 어떤 식으로 시킬지 다 컨트롤 해줍니다. 게다가 거기다가 AI 소프트웨어도 장착이 돼서 스마트화 되어가고 있는데, 그럴 때 소프트웨어는 AI라고 한다면 하드웨어는 뭐겠어요? 하드웨어는 전자부품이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AI 시대가 왔습니다 라고 한다는 건 소프트웨어인데, 이 소프트웨어가 구동될 수 있는 전자제품, 즉 하드웨어 수요도 늘어나겠죠. 그러니 계속해서 오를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대진첨단 소재가 단순히 전기차에 해당하는 것이었다면 이렇게 강조드리지도 않았어요. 어떻다? 전자부품을 이것을 생산하고 있기 때문에 유럽에다가 납품을 한 것이 여기 보쉬 계약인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읽을 수 있어야 저 대진첨단 소재 보고 상승 확신해요. 그래서 영상 1개, 2개, 3개째 만들고 있어요. 제가 여기서 끝일까요? 아니죠. 여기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까지 계속해서 영상 만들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올릴 겁니다. 저 여기서 대진첨단 소재 매수하라고 했어요. 여러분 영상으로 기억나시죠? 이제 같이 매도할 겁니다. 왜? 영상으로 남겼으니까 제가 최고점에서 만드는 것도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싶어서요. 그러니 대진첨단 소재 지금 내려오고 있는데 분명 어떻다? 아직 늦지 않았어요. 시가총액 2,300억 원이라 5천억까지 충분히 갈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 구간에서 매수 놓치신 분들, 제가 대진첨단 소재 이제 이 양봉이라도 보고 아 사야겠다라고 마음 드시는 분들께는 010-4469-6279에 아직 못 사신 분들 지금이라도 사셔야죠 라고 매수 타점 챙겨드리고 있고, 제 말 잘 듣고 여기서 매수하셨던 분들은 이제 최고가마도 할 수 있도록 또 매도 타점까지 챙겨드리고 있어요. 제가 이 종목을 맨날 보겠죠 앞으로. 그러니까 여러분들 일상생활에 바쁘고 또 야근하랴 아침에 일 많거나 까먹었거나 걱정하지 마시고 문자 여기 남겨주신 분들은 자 잊지 말고 매도 타점으로 인해서 여러분들 계좌가 크게 상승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구독 문자 남겨주신 거 잊지 마시고, 제 채널도 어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같이 해야 되겠죠? 그래서 제가 이 대진첨단 소재 차트와 함께 이 업황, 그 다음에 회사가 가지는 경쟁력, 그리고 이 제공하고자 하는 물건에 얼마만큼 수요가 있는지까지 다 싹 조사해서 여러분들께 수익 만들어 드리고 있어요. 이제 영상을 한 번 운일 수 있어요. 두 번 뭐 그렇다 칩시다. 근데 제가 세 번째 양봉 나오는 거 하면 이제 믿어주셔야 하는 거 아닐까요? 010-4469-6279에 꼭 구독 남겨주신 분들 제가 실망시키지 않도록 여러분들께 꼭 수익 챙겨드릴게요. 하지만 언제나 변수는 존재하죠. 왜냐하면 관세 문제가 4월 2일 날 발효된다고 하는데 이제 미국이 중국이나 유럽을 압박을 하겠죠. 근데 보복 관세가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이 관세 문제로 인해서 전 세계 경제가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래서 만약에 이 대진첨단 소재의 기대값이 세계 경제가 생각보다 악화된다고 한다면 이러한 변수로 인해서 또 떨어졌다가 갈 수도 있겠죠. 이러한 구간이 나오면 여러분들 꼭 대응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대응까지도 010-4469-6279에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 제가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러니 여러분들 제가 대진첨단 소재 확실하게 케어해드리고 있거든요. 이미 이때 양봉과 양봉의 의미 추가 상승이 나올 건다 맞췄는데 다른 영상 한번 찾아보세요. 저보다 대진첨단 소재에 대해서 확실하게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는지 말입니다. 자, 저 세력탐정 기억해 주시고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및 019-4469-6279에 구독 문자 남겨주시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또 수익 볼 수 있을 그날 영상 또 올리면서 제가 여러분들께 거봐요, 내 말이 맞죠? 라고 말씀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